어제 본문에서 예수님은 사람의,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행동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오늘 말씀에서는 한 가나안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가나안 여자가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며 예수님을 크게 부르며 그 앞에 와 엎드립니다. 이를 보는 제자들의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는 가나안 여자, 곧 이방인 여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애절하게 부르짖는 여자를 향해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웬일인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그를 부르는 여자 때문에 제자들의 마음이 심히 불편하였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부르짖는 그 여자를 향해 예수님 보고 그 여자를 보내주십시오. 다른 말로 하면 쫓아버려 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이방인이고 그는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마저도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이 여자의 호칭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저 율법에 따라 이방인과 상종하지 않는 것이 그들에게 덕스럽다라는 사실만 내세우고 있을 뿐입니다. 제자들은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그 사람을 그렇게 호칭을 받는 예수님을 향하여 쫓아버려 주십시오라는 아주 무례한 요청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은 앞서 보았던 본문에서 유대인들이 제자들을 율법으로 정죄하였던 상황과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의 행위 때문에 제자들을 비난하였던 것처럼 지금 제자들은 율법 때문에 이방인이라고 이 여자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던 그 말씀은 지금 곧 제자들이 그런 상황이다 라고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의 이 부르짖음에도 계속해서 침묵하고 계시는 것은 제자들의 마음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치, 마치 우리의 요청에 즉각적으로 예수님이 대답하지 아니하실 때 과연 그 마음이 주님 앞에 선한 것인지 아닌지를 스스로 확인해 보라라는 그런 뜻과도 같습니다. 즉흥적인 마음과 생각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확인하려 하는 차원인 것이지요. 계속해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과연 주님의 침묵 속에서도 옳은 요구인지 아니면 그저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서, 감정만을 위해서 부르짖는 것인지 알아내려는 하나님의 방법인 것이죠. 이 말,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이 평소와는 매우 다릅니다. 이십사 절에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딱 잘라 말씀하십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란 하나님께서 보내신 대상만을 위해서 일한다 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과 이방인 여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러나 그러니 그 여자가 아무리 간절하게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예수께서 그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참으로 듣고 싶었던 말씀이었을 겁니다. 그렇지, 우리 주님이라면 이렇게 해야 하지 라고 말입니다. 물러서지 않는 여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한 번 더 심한 말씀을 하시지요. 자녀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방인을 개 취급하던 유대인들의 그 마음 그대로를 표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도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의 마음, 십 년 묵은 채증이 가라앉듯이 아주 시원케 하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제자들의 그 완악한 마음을 온전히 표현하려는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자신을 <clears throat> 공개적으로 무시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의 말을 이어가죠. 이십칠 절에 주여, <clears throat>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여자는 유대인처럼 자신을 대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닌 자신을 개와 같은 존재라도 받아준다면 그것만이라도 감지덕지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최소한 개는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을 수 있으니 굶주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유대인들에게는 결코 기대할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비참한 인간인지를 스스로 고백할 수 있는 매우 겸손하고도 정직한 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십니다. 그때로부터 그 여자의 소원, 곧 귀신 들린 그녀의 딸이 즉시로 낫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 말씀은, 믿음이 크다라는 이 말씀은 제자들 중 어느 누구도 듣지 못했던 말씀입니다. 믿음에 관해 들었다면 네 믿음이 왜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라는 말씀 정도가 다였죠. 율법으로 정죄하는 유대인이나 제자들에게서 찾을 수 없는 믿음이 이 여인에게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을 향한 간사함이 없는 신실한 마음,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온전히 드러내셨고 그리고 공개적으로 지금 칭찬하고 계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그 이스라엘이 누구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보냄을 받은 그 이스라엘이 누구이겠습니까? 혈통적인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으로 이스라엘을 구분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진심으로 예수를 믿고 찾아오는 그 모든 사람을 이스라엘로 받아주시기 위하여 예수께서 직접 오셨습니다. 자녀들에게 떡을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기 위하여 예수께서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지고 그 예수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외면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아직 깨달음이 없는 부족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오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믿음으로 나온 이 이방인 여자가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녀의 떡을 먹는 경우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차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이 여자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음을 늘 고백하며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불의를 기뻐하는 것은 아닌지 철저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깨끗한 심령이 아니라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그 깨끗한 심령을 주시도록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너무나도 당연했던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했던 것처럼 교회를 수십 년 다녔던 우리에게 당연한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못한 것일 수도 있음을 기억하고 또한 철저히 말씀의 거울 앞에 살펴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교만함을 자극하는 죄를 고백하고 죄를 숨기지 않고 죄를 미워하면서 주님의 마음을 주시도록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예비하신 그 떡을 마음께 마음껏 먹고 그와 함께 온전히 동행하며 즐거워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